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 가입 방법부터 어, KYC 인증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화면 고정 댓글을 보시고 해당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통해 가입하셔야지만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 이벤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해당 화면에서 이메일 또는 핸드폰, 가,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메일이랑 그리고 여기 레퍼럴 코드 일삼공이삼사 필수 기입을 하여, 하, 해야지만 이십 퍼센트 평생 할인 이벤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보시면은 여기 sign up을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회- 이렇게 해서 회원 가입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퍼즐을 맞춰주시고 인, 이메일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KYC 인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로그인 하시고 Verify Now를 클릭을 해주시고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이 편하신 걸로 서류 제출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외에 모든 나라를 클릭을 해주시고 Continue, 그리고 나서 어, 신분증 아니면 운전면허증 아니면 여권을 서류 제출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얼굴을 어, 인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기다려 주시면 승인이 되면은 Verify 아이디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절차가 끝나고 이제 어, 업비트에서 어, 업비트나 빗썸에서 입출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입출금 같은 경우는 다음 영상에서 <coughs> 안내 드리겠습니다.